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공이 목장 목자 고은비입니다. 어, 구월도 일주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어, 오늘은 고린도전서 칠 장을 읽는 날인데요. 음, 선선해진 날씨에 성경을 읽고 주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두 화이팅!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린도전서 칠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에서 딱 한 절만 오늘은 가지고 포인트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십칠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아멘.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각 사람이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아멘. 하나님이 나눠주신 대로 행한다는 것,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대로 행한다는 것은 어쩌면 참으로 단순한 말로 보일 수 있겠지만 쉬운 이야기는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대로 순종하는 것 그 자체, 우리가 그냥 순종하면 되는 것 같지만 그것이 아니라 나 자신으로 먼저 존재해야만 어, 부르신 그대로 순종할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 자신으로 산다는 것, 내가 어, 나임을 안다는 것, 그리고 나라는 존재를 나인 그대로 어, 인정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은 어쩌면 어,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나를 나 자신 그대로 인정해주고 바라보고 그리고 불러주신 그 모습 그대로 순종하는 것, 그것은 참으로 고상한 길인 것이죠. 사실은 이 말을 쓰는 이 맥락에서는 남자이면 남자인 대로 그 부르신 그대로 순종하는 것, 여자이면 여자인 그대로 순종하는 것, 심지어는 자신이 지금 노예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노예 상태인 그대로 그냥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대적 맥락과 이 문맥상 이해 못할 내용은 전혀 아니지만 어쨌든 오해하지 않고 이해한다고 할지라도 어쨌든 주님을 위해서 자신의 모습 그대로 이해한다는 것, 받아들인다는 것, 그것을 통해서 자신의 불러주신 그 자리에서 그 모습 그대로 순종하는 것, 그것은 자기 자신을 인정하고 사랑할 수 있는 사람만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죠. 내가 비록 노예이지만 주인에게 순종하는 이유, 그것은 내가 결코 저 주인보다 작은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불러주신 그대로 살아감을 통해서 그 사람의 마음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사람과 내가 전혀 다른 사람이 아닐 뿐만 아니라 오히려 더욱더 존귀한 자일 수 있다는 그 자존감이 있기 때문에 노예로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어, 혹시 자신의 가진 처지 때문에 자기가 차별받고 어려움을 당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 처지 가운데 그 그대로, 그 모습 그대로 순종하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불러주신 그대로 살아가라는 것은 그 처지 그대로 있으라, 그런, 그런 말이 아니라 어, 그 어떤 모습일지라도 어, 고귀한 가치를 심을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으면서 살으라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자기 자신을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한다는 것, 그것은 참으로 소중하고 어, 귀한 일입니다. 어, 저는 어, 제가 참 사랑했던 어, 어떤 찬양 중에 꿈이 있는 자유라는 가수가 부른 예, 소원이라는 곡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이런 가사가 나옵니다. 어, 저기 높이 오, 오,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이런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는 제가 높은 산이 되고 싶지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고 싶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 내가 어느 곳에 속해 있는 사람일지라도 그 모습 그대로, 그 모습 그대로 예수의 사람으로서 내 옆에 있는 그 사람, 어쩌면 심지어는 내가 낮은 산이라면 하잘것없는 사람이 그 낮은 산을 오를지 몰라요. 어떻게 보면 하찮아 보이는 사람이. 그런데 그 하찮은 사람에게 낮은 언덕이라도 오름직한 동산이 돼주는 것 자체가 그 사람은 결코 낮은 사람이 아니라 귀하게 여기는 그 마음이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높이 솟은 산이 아니라 오름직한 동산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먹이는, 많은 사람들을 먹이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고백한 것이었겠죠. 그 마음 가운데는 주의 능력을 믿고 모든 사람을 그 예수의 발 앞에 무릎 꿇, 꿇게 하는 그 예수의 이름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믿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섬김도 가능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불러주신 그 자리에서 그 모습 그대로 행하라는 것이죠. 우리가 불만불평하는 이유, 우리가 수많은 짜증과 불평을 내뱉는 이유가 사실 무엇입니까? 나 자신을 인정해달라는 것 아닙니까? 인정해달라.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을 인정해달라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이 말씀 앞에 서면 우리가 숙연해집니다. 나를 인정해달라고 말하는 것의 방식이 아니라 있는 모습 그대로의 방식으로, 있는 부르신 그 모습 그대로의 모습으로 섬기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 자신을 있는 모습 그대로, 누군가 무시하면 무시하는 그 모습 그대로, 누군가가 나를 하찮게 여기면 하찮게 여기는 그 모습 그대로 그 모습 안에서 나타난 능력으로 일하라는 것이죠. 얼마나 어렵습니까? 사실 얼마나 고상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렇죠? 제가 마지막으로 오늘 이런 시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 카톨릭의 성자인데요. 우리가 근데 이 시만큼 정말 인사이트가 있어서 제가 오늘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샤를 드 푸코, 샤를 드 푸코라는 카톨릭 선교사님의 시입니다. 나는 배웠다 라는 시입니다. 예, 너무 다 읽으면 길어서 반절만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배웠다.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나를 사랑하게 만들 수 없다는 것을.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 되는 것뿐임을. 사랑은 사랑하는 사람의 선택에 달린 일. 나는 배웠다. 내가 아무리 마음을 쏟아 다른 사람을 돌보아도 그들은 때로 보답도 반응도 하지 않는다는 것을. 신뢰를 쌓는 데는 여러 해가 걸려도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임을. 삶은 무엇을 손에 쥐고 있는가가 아니라 누가 곁에 있는가에 달려 있음을 나는 배웠다. 우리의 매력이라는 것은 십오 분을 넘지 못하고 그 다음은 서로를 알아가는 것이 더 중요함을. 다른 사람의 최대치에 나를 비교하기보다는 나 자신의 최대치에 나를 비교해야 함을 나는 배웠다. 그리고 나는 배웠다. 아무리 내 마음이 아프다 하더라도 이 세상은 내 슬픔 때문에 운행을 중단하지 않는다는 것을. 타인의 마음에 상처를 주지 않는 것과 내가 믿는 것을 위해 내 입장을 분명히 하는 것, 이 두 가지를 엄격하게 구분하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가를. 나는 배웠다. 사랑하는 것과 사랑받는 것을. 오늘도 여러분 자신으로 살아가기, 살아가기를 애쓰시면서 여러분의 모습 있는 그대로 여러분 자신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그 모습 안에서 주의 주시는 크신 능력으로 내 옆에 있는 누군가의 오름직한 동산이 되기로 결심할 수 있는 우리 청년들 되시기를 오늘도 축복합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칠 장이었습니다. 내일은 고린도전서 팔 장입니다. 내일 만나요.